어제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에서는 뜻깊은 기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. 청각장애를 가진 신자가 청각장애인을 위해 써달라며 800만 원을 기부했는데요. 이 기부자는 앞으로 매년 같은 금액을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장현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대교구 왕십리본당 임춘희 프란치스카 씨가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에 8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 800만 원은 한 사람이 청각회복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는 데 드는 금액입니다. 청각장애를 가진 임 씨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돕고 싶다며 매년 800만 원씩 기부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어려운 애들을 위해서 해서 그 아이가 헬렌 켈러를 만들고 싶어요. 예, 예. 정말로 이 세상에 주님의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어린아이를 해주고 싶어서.
임 씨가 청각장애를 갖게 된 건 20년 전. 암 수술을 받은 후 청력이 조금씩 약해지더니 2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신 충격으로 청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. 임 씨는 결국 30년 넘게 다닌 직장을 그만둬야 했습니다. 친구는 물론이고 가족들과의 소통도 어려웠습니다. 임 씨는 기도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며 세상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.
2년 전에부터 완전히 딱 떨어져 버려요. 정말 그야말로 아무도 딱 떨어져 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 혼자 남아있는 듯한 너무너무 힘들고.
하지만 임 씨는 올해 초 인공와우 수술을 받은 덕분에 보청기를 끼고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임 씨는 다시 들을 수 있게 된 건 주님의 도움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.
정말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을 전혀 잊지 말고 항상 주님 생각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잘 이겨내고 우리 신자가 아니라면 우리 주님한테 와주십사.
임 씨의 기부금은 삼성 서울병원으로 전달돼 청각장애인의 수술비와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cpbc 장현민입니다.